밥 먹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덜러덩 눌러가지고, 어?
엄마의 자리를 네가 뺏었구나.
스프링?
전한 명댕 호두.
호두. 밥 먹는데 이렇게 꼭 방해를 해야겠어? 어? 호두. 밥 먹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덜러덩 눌러가지고, 어? 이게 뭐 하는 거냐고.
이게 뭐 하는 거냐고.
배도 빵빵하네. 너 저녁 먹었구나, 너는.
방금 화식 먹었어요.
응, 너 지금 후식도 먹고.
이렇게 대자로 뻗어가지고.
이게 뭔데? 네 머리 탁 받치고 공중에 매달렸는데, 이거.
엄마 아빠 밥 먹는데 <laughs> 굳이 와서 이렇게까지 해야겠냐고. 지금
봐봐, 이거 다리 쪽벌한 거, 쪽벌, 쪽벌.
뭘?
쪽벌려네, 쪽벌려.
뭘 했다고?
이렇게 와가지고 아빠하고 엄마 지금 밥 먹는데.
밥 먹고 있는데 말이야.
니 약간 매생이 같다. 우리 매생이 볶음 먹었나 보다.
아니, 매생이 같은 건 뭐냐고.
쭉 쳐져가지고. 어드, 어드. 내 손에 지금 탁 턱 올리고. 근데 X, X자. 지금 탁.
그래, 지금 완전.
이러면 거북목 돼.
맞아, 엄마 거북목이야.
엄마 따라서 거북목 된다고.
엄마 따라서 거북목이라니.
엄마가 좀 소시적에 컴퓨터를 좀 열심히 했어.
아빠가 할 말 다 하는구만. 뭘 엄청 열심히 해.
음, 그때 좀 거북목이 돼버렸지 뭐야.
내 진짜 억울하네. 컴퓨터 열심히 하는 사람이 누군데?
아빠는 정상이야.
엄마의 자리를 네가 뺏었구나.
두스, 오두스, 도리도리도리도리다리 수두스, 스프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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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상복귀, 원상복귀.
안 돼. 안 돼. 안 돼.
호두야 깎아줄까 호두 호두 호두야 산책 갈까 호두 호두.